감동스러운 찬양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장마가 끝날 듯 끝날 듯 하면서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장마의 물난리에 올 한 해는 여태껏 모든 사람들이 자연과 씨름하는 그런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찾은 여러분들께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늘의 평화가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 희망을 갖고 2020년을 시작했지만 이렇게 될 줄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돌이켜보면 미래의 일을 전혀 모르는 우리 인간의 한계를 또한 깨닫는 2020년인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속회를 하면서 식사도 해보려고 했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정이 녹록하지 못합니다. 교회에서의 소모임이 해제되고 저번 주에 이번 주부터 속회를 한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준비된 것도 준비되지 않은 것도 있고 특별히 윤명숙 권사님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수술을 앞두고 계십니다. 권사님께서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동안 주방 운영이 어렵고 또한 여러 가지 여건상 아직 주방이 정상 궤도로 올라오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할 듯 싶습니다. 그래서 9월부터 식사와 속회를 시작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전통교회에서는 매주 성만찬을 드리지만 우리는 예배 후에 식사를 하죠. 식사까지가 예배인 겁니다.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면서 예식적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친교한다고 하지 않고 우리는 실제로 음식을 나누면서 친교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지냈던 것은 거의 없었을 것인데 오히려 이러한 때 주님과 더 깊이 사귀시고 특별히 우리 공덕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서의 말씀에서는 예수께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철학자이며 종교가인 오쇼 라즈니시는 기독교는 먹는 것을 영적으로 해석하는 유일한 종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도 음식을 같이 먹으면 금방 가까워지죠. 식구라고 하는데 식구란 먹을 식자의 입구자입니다. 가족은 곧 집에서 같이 살면서 끼니를 나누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한솥밥 먹었다고 하면 그만큼 친밀해진다는 거죠. 5,000명의 사람들, 오늘 본문 21절에 여자와 어린 아이 외에 5,000명이라고 했으니 적어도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친밀하게 친밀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은 같이 앉아서 밥을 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그곳에서 식구가 됐습니다. 한솥밥을 먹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보니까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년은 12달입니다. 그래서 12이라는 숫자는 꽉 찼다, 충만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파도 12지파이고 제자들도 12명인 겁니다. 12광주리에 남은 조각이 가득 찼다고 했으니 그곳에 참여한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친교의 기쁨과 평화로 넘치게 충만해졌다, 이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기적은 어디서 출발하겠습니까? 보니까 오늘 말씀 중 15절에서 17절까지 그 사건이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가능하다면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다. 예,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예, 좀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예수께서 빈들에 나가셨을 때 사람들은 마을을 떠나서 예수를 쫓아갔는데 저녁이 되어서 먹을 것이 없어졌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빈들이고 날이 저물었으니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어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때 예수께서는 갈 곳 없으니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5,000명을 먹일 음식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가지고 있지 않았죠. 그렇다면 무엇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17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뒤집어 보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인데 이것으로 어떻게 5,000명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말이죠. 우리에게 있는 것은 이것뿐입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제자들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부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라고 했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내게 가져와라. 우리들도 우리가 가진 것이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수년간 혹은 수십 년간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내 삶 속에 나타난 예수의 흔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아직도 잘 참지 못하고 아직도 사랑하는 것이 서툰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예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겠습니까? 아직도 나만 잘 되길 원하고 아직도 남의 아픔에 반응하지 못하는 이 돌같이 굳은 마음으로 어찌 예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가진 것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같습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하려 할 때 그래도 예수의 말씀이 생각날 때가 가끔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이 그리워지고 말씀이 그리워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지극히 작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내게 가져와라. 그것을 내게로 가져와라. 그 신앙의 작은 것을 내게로 가져와라. 너희들의 상처와 아픔과 부끄러움까지도 내게로 가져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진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인데, 나의 재능도 없고 재산도 없는데, 나는 장점보다 단점이 많고 상처를 준 일도 많고 다른 이들의 말에 상처도 많이 받아서 사람들과 관계 맺기도 서툰데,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내게로 가져와라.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 성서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작고 보잘것없는 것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 성경의 본문 창세기 32장 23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하인들과 가축들을 먼저 보냈습니다. 형 에서가 그들을 죽이고 재산을 뺏으면 가족들을 데리고 도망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자 그는 가족들을 먼저 보내죠. 혹여 형 에서가 가족들을 사로잡거나 죽이면 자기 혼자 도망하려고 했던 겁니다. 하인들과 가족들을 다 보내고 그는 얍복강 건너편에 홀로 남아 번민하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씨름했던 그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구약학자들은 야곱이 얍복강가에 있었다고 하는데 그 야곱이 얍복강가에 있었던 그 말씀이란 하나의 언어적인 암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얍복이라는 말과 야곱은 그 발음이 비슷하죠. 얍복, 야곱입니다. 성경 안에는 이런 언어 사용이 많은데요. 몇몇 학자들은 야곱이 얍복강 앞에 있었다고 하는 것은 야곱이 자기 자신을 마주 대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야곱은 죽음이 두려워 떨고 있는 자기 자신과 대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씨름했다고 하죠. 죽음 앞에 두려워하고 번민하는 자기 자신과 갈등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일 그렇다면 씨름하던 자기 자신과의 갈등이라면 그의 허벅지뼈는 어떻게 탈골된 것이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렇다면 혹시 그 이름 없는 누군가는 얍복강을 미리 건너온 형 에서가 아니겠습니까? 야곱이 형 에서와 씨름을 한 것이 아닐까요? 아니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천사가 아닐까요? 아니면 본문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이겨서 이스라엘이 됐다고 했으니 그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만일 이름 없는 그가 하나님이라면 하나님께서 야곱과의 씨름에서도 이기지 못하는 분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섬겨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야곱이 하나님을 이겼다면 이제 하나님이 아니라 야곱을 섬겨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 이름 없는 사람이 누구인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전한 대로 어떤 사람입니다. 불분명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이 누구이건 간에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그 어떤 사람의 싸움 가운데 개입하셨다는 겁니다. 번민하던 야곱도 자기 삶에 개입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여서 본문 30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다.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누군가는 하나님이 아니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을 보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싸움에 개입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이 싸움 이후로 야곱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했다는 겁니다. 본문 26절을 보면 야곱은 그 어떤 사람이 야곱을 축복하기 전까지는 가게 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결국 그 사람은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인 이스라엘을 주고 그에게 축복하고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본문 28절 하반절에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그 이름의 뜻은 이스라엘은 싸운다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곧 하나님이 싸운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뜻입니다. 그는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를 위해 하나의 증표가 남게 됐습니다. 본문 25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리고 본문 31절을 보니까 그 허벅지 관절로 말미암아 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 모를 사람에게 축복을 받고 새 이름을 받고 그가 얻은 징표는 고관절이 탈골된 불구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허벅지 관절이라고 했는데 고관절입니다. 근데 그 고관절은 몸의 한 복판에 있는 대단히 예민한 부분이죠.
어르신들 중 고관절을 다치시면 일어서지도 못합니다. 사람이 앉았다 일어서게 하는 가장 중요한 관절의 부위는 고관절입니다. 서 있게 만드는 뼈이기 때문에 고관절이야말로 인간을 다른 생명체와 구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까? 사람은 이 고관절로 인해 두 발로 일어설 수 있었고 다른 피조물보다 자신의 위대함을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고관절이 탈골됐습니다. 그는 더 이상 위대함을 드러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단지 불구가 된 것으로 그가 변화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 장면에서 그 변화가 무엇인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창세기 33장 1절에서 3절까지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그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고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하인들과 부인들과 시종들을 그의 앞에 보내고 얍복강가에서 홀로 남아서 혹여 형 에서가 오면 다 팽개치고 홀로 도망하겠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제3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과거 야곱은 남들 사이에 숨어서 혼자만 살아남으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된 그는 이제 사람들 앞에 서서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된 이스라엘이 됐습니다. 그는 가족들 앞에서, 하인들 앞에서 형 에서에게 나와서 엎드려 7번 절을 했습니다. 탈골된 고관절로 인해서 앉았다 일어서는 것이 불편했지만 그는 불편한 몸을 이끌고 형에게 절을 하면서 나아갑니다. 높아지려던 자에서 낮아지는 사람으로, 이기려는 사람에서 내려놓는 사람으로, 회개하지 않는 사람에서 회개하는 사람으로 변화됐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책임 있는 사람의 모양이 아닙니까? 이렇게 야곱이 절뚝거리면서 7번 절하라고 보자. 창세기 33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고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고관절이 건강했을 때 그는 똑바로 서서 모함하고 숙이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려고 했습니다. 이런 그의 삶으로 인해 14년 동안 겉으로는 풍요로운 삶을 살았을런지도 모르지만 그의 마음속으로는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관절이 탈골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겸손의 사람이 됐을 때 그 얍복강가 건너편은 죽음의 공포가 지배하는 지옥이 아니라 형과 화해하는 평화의 하나님 나라가 된 것이 아닙니까? 창세기 33장 10절에 야곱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이제 야곱은 그 화해와 사랑의 장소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 화해 이후에도 야곱은 여전히 다리를 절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불편한 다리는 이제 더 이상 내가 나를 다스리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삶을 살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었겠습니까? 그 불편한 다리는 그의 일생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시는 문이 된 겁니다. 온몸이 온전할 때 그는 죽음의 공포에 떠는 사람이었지만 고관절이 탈골된 이후에 그의 삶은 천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이다. 제자들이 이렇게 말했을 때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내게 가진 것은 불편한 다리뿐입니다. 야곱이 고백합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주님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었을 때 이것은 5,000명을 먹이는 넉넉한 음식이 됐습니다. 허벅지 관절이 이탈되어 불구가 되었을지라도 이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로 삼아주셨을 때 그는 형과 화해했고 이스라엘의 신앙의 아버지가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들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이것뿐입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아니, 없습니다. 오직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어긋난 고관절입니다. 내 마음속의 상처뿐입니다. 연약한 나의 몸뿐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우리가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는 주님을 만났을 때 오히려 우리의 상처와 아픔이 다른 이들을 보듬고 치유하는 문이 되지 않습니까? 야곱이 씨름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어긋난 고관절이 형과 화해하는 문이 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진 상처와 아픔 때문에 다른 이들의 약함에 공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가진 상처 때문에 상처 입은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가진 질병 때문에 병에 걸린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긍휼함이란 공감의 힘입니다. 나의 것으로 나의 부족함으로 공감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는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는 피하고 부족하다 하고 상처 입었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그것이 이웃과 형제와 자매를 이해하고 사랑하고 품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영도 목사께서는 그의 일기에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정다운 주님이여, 점점 깊이 주를 알겠나이다. 슬픔은 주님이 들어오시는 문이 온즉 나의 슬픔을 은혜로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통해 우리의 작은 믿음을 통해 야곱의 탈골된 고관절을 통해 우리의 상처를 통해 우리의 삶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작은 믿음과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아픔을 들어서 축사하십니다. 5,000명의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넘쳤듯이 우리의 작은 것도 우리의 아픔까지도 주님은 들어쓰시고 이것으로 당신의 나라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족합니다. 우리 모두는 아픔과 상처가 많습니다. 그러나 부족하기 때문에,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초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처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그곳으로 하나님 나라를 만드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작은 믿음을, 주님께 우리의 작은 믿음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아픔과 상처까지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가장 낮은 십자가에서 찔리시고 사람들의 배반에 상처 입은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상처를 아십니다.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주님께서는 이를 축사하시어 우리로 하여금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의 아픔과 상처를 이해하게 하시고 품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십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께 우리의 작은 믿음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상처와 아픔까지 올려드려서 이곳 공덕교회가 서로의 아픔과 상처를 품고 위로하는 사랑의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덕교회가 여러분들 삶 하나하나가 얍복강 저편 형 에서와 동생 야곱이 화해하던 그 화해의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서로 화해하고 사랑하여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하나님 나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설교 전에 불렀던 찬양이 있죠. 약한 나로 강하게 한번 부르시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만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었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약함을 가져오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이 자리로 초대해 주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아픔과 약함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였고 바로 이로 인해서 우리가 신앙인이 됐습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사랑에 감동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로 하여금 화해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로 하여금 평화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곳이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화해의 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얍복강 건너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바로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